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화입니다. 자, 오늘 읽을 책은 엄마에게라는 책이에요. 서진선 쓰고 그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그 장기려 박사님, 의사 선생님 아시죠? 장기려 박사님에 대한 이야기로 이렇게 써져 있는 책입니다. 자, 그러면 뒷부분은 조금 이따 읽고요. 음, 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엄마에게. 어, 아빠는 평안북도 용천군에서 태어나셨고 나는 평양 종로에서 태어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행기를 처음 본 날을 잊을 수가 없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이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날이죠. 어, 그날 비행기를 처음 보았다고 써 있어요. 기차보다 더 빨리 날아가는 게 정말 신기했다. 엄마는 방에서 나오지 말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비행기 소리가 나면 엄마 몰래 나와 비행기를 구경했다. 자, 그리고 이제 동네 사람들은 전쟁이 났다고 했다. 총소리와 비행기 소리가 들리면 자다가도 일어나 마을 사람들이 파둔 토굴 속에 숨었다. 총에 맞아 죽은 사람도 많았다. 아빠는 다친 사람들을 치료하느라 집에도 자주 못 오셨다. 피난민들의 이런 모습들이 나와 있죠. 굴 같은 곳에 숨어 있고 밖에서는 막 이렇게 뭔가가 터지는 그런 전쟁 중인 상황인 거죠.
아빠가 전기인가 봐요.
추운 겨울이 왔는데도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중국에서 백만이 넘는 중공군이 내려와 사람들을 죽인다는 무서운 소문이 나돌았다. 동네 사람들은 남쪽으로 피난을 가야 한다고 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 중공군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죠. 이 모습은 중공군이 내려오고 있고, 안 넘겨줘. 음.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집을 지키시겠다며 우리들만 피난을 가라고 하셨다. 아빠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만 두고 갈 수 없으니 엄마에게 우리를 데리고 먼저 남쪽으로 내려가 있으라고 하셨다. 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제 피난길을 오를 체력이 안 되니까 집에 남아 계시는 거죠. 그리고 엄마 보고 먼저 가라고 하셨네요. 여기는 먼저 가라고 했어요.
음, 엄마와 우리는 피난길에 올랐다. 그런데 그만 아빠 옷 보따리까지 가지고 와버렸다. 추운 겨울에 옷도 없이 지낼 아빠를 생각하니 그냥 갈 수가 없었다. 나는 엄마에게 바로 따라가겠다고 말하고선 옷 보따리를 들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어, 그냥 아빠에게 아빠 옷 보따리를 갖고 와서 아빠 옷 보따리를 갖다 주고 다시 오마 했지만 어, 금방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정말 만나게 될지, 여기 지금 피난민들의 모습들 막 다 근심 걱정과 짐을 한가득 싣고 이고 지금 자 피난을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돌아와 보니 집 앞에 병원 버스가 우리 식구를 대동강까지 태워주겠다고 와 있었다. 할머니는 두 달만 피신해 있다가 오라며 아빠와 나를 버스에 태웠다. 어, 지금 그래서 아빠하고 얘만 지금 버스를 탔다고 되어 있죠. 한참을 가는데 저 멀리 피난민 속에 엄마가 보였다. 엄마가 보였어요. 피난민 속에. 엄마와 동생들을 태우고 싶었지만 같이 가고 싶었겠죠. 버스를 세우면 피난민들이 서로 타겠다고 하여 버스 안에 있는 환자들이 위험해진다고 했다. 아, 버스는 지금 환자들이 타고 있나 봐요. 그래서 환자를 탄 아빠가 치료를 해주시니까 환자를 태운 그 버스에 아빠가 의사 선생님이니까 같이 타고 이제 얘도 아까 옷 갖다 주러 갔다 같이 탄 거죠. 그런데 엄마가 멀리 보이지만 태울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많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도 버스를 타게 해달라고 막, 막 막무가내로 탈 것이고 그러면은 안에 있는 버스 안에 있는 환자들이 위험해진다는 거죠. 결국 엄마를 태우지 못했다. 우리는 그렇게 엄마와 헤어졌다. 우리는 겨우 부산 영도에 도착했다. 아까 평안북도였는데 이제 부산까지 내려온 거죠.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십팔 일 집을 떠나온 지 보름째 되던 날이었다. 엄마가 보고 싶었다. 음, 지금 이 아이, 장기려 박사님의 아이, 엄마가 보고 싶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빠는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천막 다섯 개를 빌려와 병원을 세우셨다. 전쟁 때문에 부상당한 사람들이 많아 아빠는 촛불을 켜고 밤까지 환자를 돌보셨다. 이 병원도 천막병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마땅한 그런 건물도 없으니까 그냥 천막이라도 쳐놓고 막 환자들을 치료하는 거죠.
<clears throat> 혼자 밥을 먹을 때면 엄마가 만들어주시던 만둣국 생각이 났다. 밖에서 놀다 집에 돌아오면 엄마는 만둣국을 끓여주곤 하셨다. 엄마는 우리들이 맛있게 만둣국을 먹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하셨다. 엄마가 끓여주신 만둣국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다. 아, 이거는 어떤 모습일까요? 전쟁이 잠시 멈췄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을 맺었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시작돼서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이제 휴전협정을 맺었다. 할머니가 봄이 오면 <clears throat> 집에 오라고 하셨는데 겨울이 다시 왔는데도 집에 갈 수 없었다. 삼팔선이 놓인 거죠. 남과 북 사이에 이제, 어, 삼팔선이 놓였어요. 아빠는 병원에 다시 출근하셨고 나는 학교에 갔다. 어느 날 음악 시간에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로 했다. 난 엄마가 좋아하셨던 노래 봉선화를 불렀다. 엄마 노래를 부르니 엄마가 더 보고 싶었다. <clears throat> 음, 엄마한테 소포가 왔던 날을 잊을 수가 없다. 미국에 있는 친척을 통해 온 것이었다. 엄마는 <clears throat> 피난을 내려오다 동생들이 얼어 죽을 것 같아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하셨다. 소포 안에는 사진과 봉선화 씨앗, 씨앗, 그리고 엄마가 불러서 녹음한 봉선화 녹음 테이프가 있었다. 그날 밤 아빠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도 내지 않고 우셨다. 얘도 이불 뒤집어 쓰고 있죠? 응? 아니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오니까 여기가 아빠인가? 얘가 아인가? 그치?
응.
<clears throat> 다음날 아빠는 병원에서 퇴근하자마자 이발소에 가자고 하셨다. 아빠와 나는 머리를 단정하게 잘랐다. 아빠는 중요한 날에만 입는 양복을 입으셨고 나도 이제는 작아진 엄마가 만들어주신 옷을 입고 사진관에 갔다. 아빠와 나는 저녁 내내 <clears throat> 저녁 내내 울어서 눈이 부었지만 엄마를 생각하면서 제일 예쁜 표정으로 사진을 찍었다. 사진을 찍어서 이제 엄마한테 보내려고 하나 봐요.
<clears throat> 또 봄이 왔어요. 봄이 왔다. 엄마가 보내주신 봉선화 씨앗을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심었다. 봉선화 꽃이 가득 피었다. 우리 고향집 마당 같았다. 봉선화 꽃이 가득한 옥상에서 엄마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정말 엄마랑 같이 있는 것만 같았다. 아버지는 어머니만 그리워하다가 할아버지가 되셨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눈이 많이 내리던 날 아버지는 돌아가셨다. 어머니가 다시 만날 때까지 살아있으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하다고 하셨다. 아버지는 하늘나라에 먼저 가서 어머니를 기다리겠다고 하셨다. 봄이 왔다. 아버지 산소에 봉선화꽃이 피었다. 어, 어느 날 장기려 박사님에 대한 글을 읽었습니다. 작가 선생님 얘기예요. 장기려 박사님은 한평생 헌신과 봉사를 행동으로 실천해 오신 의사 선생님입니다. 장기려 박사님의 슬픈 가족사도 알게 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나면서 가족이 서로 헤어져 자신과 둘째 아들은 남쪽에서, 부모님과 아내, 세 딸과 두 아들은 북쪽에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늘 가족을 그리워했습니다. 저는 이 아픈, 가슴 아픈 가족 이야기 중에서도 아빠를 따라온 둘째 아들 가용에게 유독 마음이 쓰였습니다. 두 달만 있다가 봄이 되면 고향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엄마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결국 엄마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어린 가용의 간절한 마음이 어떠했을지 헤아리기 힘든 슬픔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남북 이산 가족의 만남이 몇 차례 진행되었을 때 정부는 장기려 박사님에게 특별 만남을 주선했으나 본인만 특별 대우를 받는 것은 원치 않는다고 이 땅에 이산 가족이 다 사라질 때 <clears throat> 가족을 만나겠다며 거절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부인과 아이들을 마음에 묻어둔 채 돌아가셨습니다. 훗날 둘째 가용이 남북 이산가족 만남을 통해 엄마를 만나게 되었으나 이젠 할머니가 되어버린 엄마의 볼을 두 손으로 감싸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과 가용의 삶은 남북 이산가족의 삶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걸 지켜보며 우리나라의 휴전선도 하루빨리 허물어지길 바랐습니다. 지구 공동체에 단 하나 남아있는 분단 국가인 대한민국, 특히 육이오 전쟁 때 헤어진 이산가족이 끝내 가족을 만나지 못한 채 돌아가고 계십니다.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엄마에게는 이렇게 안타깝고 애달픈 마음에서 음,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작가 선생님이 글을 쓰셨어요. 음, 잠깐 어, 뭐 아빠 옷 갖다 주러 갔다가 헤어지게 되고 버스에서 엄마를 보고 동생들을 봤지만 태워줄 수 없었던 상황. 그래서 음, 아빠랑만 둘이 내려오게 되고 엄마는 다시 고향 집으로 돌아가게 돼서 어, 다시는 만나지 못하게 되는 그 둘째 장기려 박사님의 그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 이제 음, 글을 쓰셨다고 했죠. 음, 아직도 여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나라가 분단 국가로 되어 있으니까 음, 이산 가족들이 몇 차례 이런 음, 몇 차례 통해서 만나기는 했지만 그렇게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 참 가슴 아픈 우리의 현실입니다. 어, 이 책에는 그 전쟁이 나서 그렇게 피난민의 모습도 살짝 나오고요. 뭐 전쟁이 막 그 참혹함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나오진 않아요. 조금 그렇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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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놀이를 즐기는 많은 아이들이 전쟁이 얼마나 이렇게 가족을, 생가족을 이별시킬 수 있는지, 응? 음, 그런 것들도 좀 알았으면 좋겠고, 우리의 현실, 우리의 아픈 역사도 이렇게 해서 관심을 갖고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화의 책 읽기 엄마에게였고요. 음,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예, 뭐 궁금하신 거나 음, 느낀 거 있으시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응, 바이.